네, 안녕하세요, 효환입니다. 네, 오늘 갈 것은 네, 드디어 카툰샵을 가는 건데요. 네, 카툰샵이면 사실 원래 한 번 더 갔다 왔었어요. 근데 그 갔다 온 영상이 굉장히 좀 밋밋하고, 이때는 제가 좀 굉장히 여러분들 알아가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편집 실력도 그닥 좋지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그냥 컷편집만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이렇게 나오면서 얼굴도 나오고 이렇게 얘기도 하는 형식으로 한번 카툰샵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입니다. 사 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효환입니다. 드디어 얘들을 드디어 갖고 왔습니다. 이거 갖고 온 한 몇 시간 걸린 것 같은데 뭐. 네, 일단은 오늘 소개할 것은 네, 포스터입니다. 엽서, 영수증, 버즈 케이스, 스티븐 유니버스 공책, 양말, 펜, 아무것도 없는 엽서, 어? 어? 뭐지? 펜, 레, 레, 랜덤 박스, 오, 스티커, 어, 펜, 동전, 방, 방푸제? 어, 에코백. 네, 일단은 여러분들 이 포스터부터 볼 건데, 이 포스터가 뭐냐? 짜잔! 위 베어 베어스, 위베어 베어스인데 이거는 와, 예쁘다. 이거, 이거는 딱 벽에다가 어느 정도 걸어둘 예정이고, 다음 스티븐 유니버스 굿즈인데요. 사실 이거 말고도 더 있거든요. 잠깐만요. 와, 얘들은 배지인데, 배지는 사실 제가 이미 옷에 걸어놔가지고 지금 볼 수가 없고, 네, 이거는 키링인데요. 이거는 진짜 키링이고 얘는 비공식 키링 이렇게 있어요. 엽서는 뭐, 뭐 냈을 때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공책 두 개는 제가 이 공책이 엄청 좋아요. 이 공책을 좀 보여드릴게요. 좀 제가 굉장히 예뻐요. 보면은 짜자잔, 이게 제가 줄 없는 공책을 좋아해가지고 이거 제가 필기노트한테 짱이더라고요. 다음으로 이 펜도 강력 추천합니다. 이 펜이 보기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싸고 제가 엄청 잘 써져요. 이 펜이 다다다다다 엄청 잘 써지는데 언젠가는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이 펜인데요. 이 펜은 사실 오늘 처음 봤어요. 그 새로 나온 신상품이라고 하는데 나온 지 꽤 됐다고 하는데 뭐 아무튼 저한테 신상품이에요. 봅시다. 음, 이렇게 생겼네요. 되게 귀엽다. 이거는 볼펜, 볼펜인데 잘못 샀나? 아, 아니구나. 어, 잘못 살 뻔했네. 이거 볼펜 따로 제가 볼펜 많이 써가지고 필요해서 쓴 거고, 이것도 좋대요 엄청. 얘는 잘 써질지 안 써질지 몰라요, 모르겠어요. 사실 원래 얘가 더 있긴 한데 그냥 사왔거든.
어, 뭐야 이거? 역시 파워퍼프걸의 힘인가? 이렇게 뜨는 게 맞는지 모르지만, 어? 아, 이거! 네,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저 예전에 썼을 때 펜이가 예, 예쁜데 잘 안 써져가지고 새로 한 개 더 샀거든요. 이번엔 잘 썼을지 모르겠지만 잘 썼으면 좋겠어요. 이거 펜이 좀 예뻐가지고 좀 자주 쓰. 다음은 이 볼펜도 사실 그 거기 있는 분들한테 추천을 받았거든요. 이 볼펜이. 어우 씨. 뭐 의문이신 분들이 좀 계실 거예요. 어? 아까 펜을 샀지 않았는데 왜 펜을 또 샀을까? 왜냐면 이게 봐봐요. 오, 여기에도 볼펜이 있대요. 오, 야. 오, 신기해. 오, 어? 어, 잠깐만. 안 되네. 어쨌든 이거 말고도 볼펜, 펜! 이거 꼭 사고 싶었어요, 전. 나이스! 후구 다음은 가챠 랜덤 뽑기인데요. 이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과연 빠바바바. 어? 배, 배우가? 나왔다고? 일단 얘가 나왔어요. 얘. 얘가 지금 열어봐야 되는데. 오, 오, 귀엽다. 얼굴 돌아가나? 안 돌아가네? 어, 예. 얘 또 뭐가 적혀있어? 아, 여기 나와있네요. 여기 뭐뭐 사야 되는지. 저는 이 중에서, 네, 펜꼬치가 됐네요. 오히려 좋아. 어, 다른 애들 건 그냥 줄 감기 그런 건데 나는 펜을 감을 수 있다. 펜. 펜, 펜, 펜. 오, 오. 너무 좋다. 마지막으로는 네, 이건데요. 버즈 케이스. 전 버즈를 써가지고 드디어 이게 버즈 케이스가 나오더라고요. 이거를 뜯어보, 뜯어 한번 뜯어볼게요, 한번. 오, 오. 버즈 케이스. 이렇게 뜯어야 되는군요. 중간에 이거 제거하고, 제거하고. 한번 해봅시다. 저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거를 일단은 뒤에 뜯었고, 오, 더러워. 좀 닦아야 되네. 나중에 닦고, 위에도.
빰빠밤 빰빠밤 다 끼웠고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앞에는 이렇게 나와 있고 뒤에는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고 열면 이렇게 딱 그렇게까지 완벽하진 않아 보이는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예쁘네요. 네, 그러면은 네. 아, 이거 언제 다 치우냐? 네, 엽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엽서. 네, 그러면은 네, 효환이는 이제 이거 정리도 해야 되고 하니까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바이!